남으면 며칠 전 우리가 재밌게 했던 게임을 할까요?
좋아요.
근데 나는 몰라요.
괜찮아요.
근데 아니야. 내가 대기실 갔을 때 다른 새로운 게임이었는데 그냥 초성 게임이었는데 좀 재밌게 했어.
아, 그래요?
저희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.
알겠.
그 게임을.
근데 이 게임을 엠카 때 해가지고 저는 참여를 못했어요. 네, 인사.
하나, 둘, 셋.
One in a million.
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트와이스입니다.
자, 오늘 그러면 V 스페셜 첫 번째 팬사인회 시작해볼까요?
Go!
오늘 저희 엠카 무대 보셨어요? 엠카. 음중. 아니야. 그럼 엠카도 보셨어요? 네! 음중도 보셨고? 네! 뮤뱅도 보셨고?
솔직히 음방 못 봤다. 손 들어봐요. 혼내지 않을 거예요.
아니, 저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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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못 봤어요? 답이 없었다고 한다. 네. 안 돼, 안 돼. 그럴 수 없어. 나 얼굴 가릴 거야.
오.
밥은 먹었어요, 원스들?
네.
뭐 먹었어요? 피자? 자, 제가 번호를 부를게요. 그러면 그 번호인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. 14! 에? 밥 뭐 먹었어요? 집밥? 그러면 28! 어딨어요? 뭐 먹었어요? 뭐 먹었어요? 아이고, 뭐 간식이라도 있는 분 안 계실까요? <laughs>
대기실에 많은데.
갖다 드릴까요? <laughs> 치즈 스틱이랑 먹은 거 있던데. 왜요, 모모씨? 아까부터 뭘 흘리고 다니는 모모씨 왜요?
네, 오늘은 저는 14살이에요. 왠지 알아요?
왜냐면 오늘 일단 두 번이나 흘렸고요. 그리고 방금 화장실 갔는데 그 비누로 손 닦으려고 했는데 비누가 여기에 온 거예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잖아요, 비누 할 때. 근데 이 비누가 갑자기 여기로 온 거예요. 그래서 와, 망했다 이러다 진짜 팬사 못하겠다 하면서 와 하면서 오다가 넘어지고 왔어요. 그리고
그런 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바보. 뭐뭐야.
잘하자. <laughs> 네, 네, 주희 언니. <laughs> 잘하겠습니다, 언니. 오늘 하루 종일 채영 언니가 저를 많이 챙겨주셨거든요. 네.
채연이 한마디 해주세요. 아, 사인 중이래요.
근데 오늘은 책상이 워낙 넓은 것 같아요. <laughs>
여기 거 추천! 여기 거 키위 주스 맛있어요. 최근에 먹은 그 뭐냐, 과일 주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앨범이요? 뭐라고요? 원스들은 무슨 어떤 앨범을 제일 좋아해요? 셋 중에서? 파란색 손! 나나나나. <laughs> 흰색 손! 또 하나 뭐지? 갈색 손! 모두가 다 손을 든 것 같진 않지만 오케이. <laughs> 응. 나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요? 없나 보다. 날 너무 잘 아나 보네. 두피 괜찮아요. 안 괜찮은 거 그냥 마비돼서 모르는 건가? 맞아요. 핑크가 연하게 하면은 진짜 이틀 만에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전에도 3일 만에 염색했었고 뮤비 촬영할 때도 뮤비랑 자켓이랑 다 해서 5일인가 6일 찍었는데 그 머리색이 4일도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는 드레스 입은 거 다 금발이었잖아요. 색이 다 빠졌어요, 그때는. 이따 봐.